어, 오늘은 우리 PSS 이 다시 이 over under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어디에 와 있냐면 마지막 단원인 전치사 단원에 와 있고, 전치사는 굉장히 여러 가지 어, 전치사가 있지만 그 중에서 장소와 관련된 전치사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PSS 이 다시 이에서 다룰 것은 over, under 이렇게 두 개인데, 사실 굉장히 그냥 딱 보면 어 이건 알겠는데 라고 생각해서 그냥 쓱 보고 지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도 거의 그 정도 수준일 건데 어, 얼마 걸리지 않을 건데 한번 먼저 사전의 정의를 보면서 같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여기 지금 이 over, under 이 단어가 있기 때문에 over 이걸 가지고 이제 사전은 어떻게 설명을 하고 있는지 어, 그게 저랑 같이 볼 내용이 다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over 이렇게 찾아보니까 전치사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전치사 단어니까 전치사인 이 over라는 단어를 지금 보고 있고요. 그 뜻 중에서 일 번하고 삼 번을 같이 보려고 해요. 왜냐면 이 번이라는 뜻은 어, 이 번 뜻도 굉장히 많이 쓰이는 뜻이지만 우리 이 일 학년 교재에서는 다루고 있지 않기 때문에 굳이 헷갈리게 어, 얘까지 도입하지 않겠고, 이건 이제 이 학년 교재에 가면 추가해서 나옵니다. 아, 그래서 그때 보기로 하고 지금은 over 우리 책에서 다루고 있는 뜻인 일 번과 삼 번을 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 뜻을 보니까 above 이런 뜻이 있대요. 그래서 above가 뭐뭐 위에거든요. 아, 그래서 over하고 같은 뜻이어서 이렇게 지금 이제 동의어로 풀이를 해놓은 거예요. above. 이거 모를 수도 있으니까 or higher than something. 우리 비교급 배웠죠. 그래서 어떤 것보다 더 높은 것. 어, 그래서 지금 over는 above가 설명하는 것도 그렇고 higher가 설명하는 것도 그렇고 뭔가 기준보다 높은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근데 여기 지금 덧붙인 말이 without touching it. 그래서 touch가 이렇게 건드리는 거죠. 건드리지 않고 높은 거니까 뭔가 이렇게 떠 있는 어, 이것보다 over라고 하면 이렇게 떠 있는 그런 걸 말하는 걸 거예요. 그래서 여기 그림에 보니까 지금 나무 위에 새가 날아가는 거 건드리진 않고 위에 있는 거 맞죠? 음, 그럴 때 쓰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그리고 반대말이 under 이렇게 나와 있죠. 아, 그래서 over, under가 같이 묶어서 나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over 건드리지 않고 위에 있는 거, under 건드리지 않고 아래에 있는 거네요. 근데 사실 건드릴 수도 있긴 한데 어, 그래서 얘를 이제 헷갈릴까봐 이번에 지금 일단 이 번은 빼고 갈게요. 다른 상황에서는 건드릴 수도 있지만 일단 그 두 개의 물체가 더 높이에 있다. 그래서 위치를 비교할 때 above 이런 뜻으로 over가 쓰이는구나. 그리고 세 번째 이 뜻을 같이 볼 건데요. 이거는 물론 여기서 설명하고 있지는 않지만 우리가 문제를 풀 때 나름 도움되는 면이 있는 것 같아서 얘를 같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 뜻이 across. Across는 사실 이거 전치사로 조금 이따 다음 이제 그 우리 피에스에스에서 나올 건데 어, 일단 미리 본다면 from one side of something, 그래서 어떤 것의 한쪽 면에서 to the other side of it, 다른 쪽 면으로, 그래서 뭔가 건너가는 거 어, 그런 걸 설명할 때도 over 쓰는구나. 여기만 봐도 사실 새가 이쪽으로 이렇게 건너가고 있죠. 아, 그래서 뭔가 높이는 좀 높고 그리고 한쪽으로 건너가고 아, 이런 뜻을 over란 전치사가 담고 있구나. 어, 그런 느낌으로 기억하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려고 하는 게 over, 우리 말로 생각하면 뭐보다 위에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리고 under 얘는 반대말의 전치사고요. 그러면 얘는 뭐보다 아래. 그래서 기준이 하나 있을 거고 그 기준이 되는 사물의 표면과 접촉해 있지 않은 상태. 그러니까 접촉해 있지 않다고 했죠. Without touching it. 이렇게. 그래서 예를 보면 birds are flying over the trees. 아, 그러면 지금 birds, 새들이 날아가는데 are flying over the tree. 그래서 지금 이 나무보다 위에 있는 거 맞고요. 그리고 이렇게 건너가는 느낌도 담고 있죠. 그리고 얘는 Tom and Ann are standing under the tree. 그래서 얘네 둘이 are standing, 서 있는데 under the tree. 지금 나무 아래 서 있는 거 맞죠? 아, 그래서 over, under 그 느낌. 근데 사실 over, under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뭐 굳이 이렇게 살펴볼 필요 없을 수도 있지만 어, 그래도 제가 할 일이 너무 없어서 한번 <laughs> 넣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문제를 풀면 오늘 내용 끝이에요. 문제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어, 이 문제가 다인데 practice 파일 같이 보면 그림을 보고 빈칸 over, under 중에서 알맞은 전치사를 쓰세요. 별로 어려울 것 같지 않은 느낌이죠. 일 번부터 같이 살펴볼게요. My bag is in the chair. 그럼 가방의 입장이니까 가방은 의자 밑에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기준이 되는 것보다 아래에 있을 때 우리 under 쓰기로 했으니까 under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A plane is flying in the city. 그럼 plane 얘의 입장에서 지금 city보다 위에 있는 거죠. 그래서 higher 입장에서 위에 있는 거기도 하고 지금 이렇게 건너가는 느낌도 여기는 있네요. 그래서 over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은 the ball is passing his head. 공의 입장에서는 이 얘의 머리보다 지금 위에 있는 거 맞죠? 아, 그래서 over 넣어주시면 되겠고 역시 공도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느낌도 담고 있네요. Over his head. 사 번은 there is a key in the sofa. 그러면 지금 키의 입장이 돼보면 소파 아래에 있는 거죠. 어, 기준인 소파보다 밑에 있으니까 under 넣어주면 되겠고요. 어, 이런 거 이제 진짜 찾기 너무 힘들죠. 전화를 해보고 싶을 지경인데 전화가 안 되니까. 오 번 There is a rainbow in the mountain. Rainbow가 mountain보다 위에 있는 거 맞죠? 아, 그래서 over the mountain. 마지막 문제입니다. A boat is passing the bridge. 보트 입장에선 bridge보다 아래에 있는 거 맞죠? 그래서 under the bridge. 그래서 이렇게 이제 배가 나, 어, 이 뭐죠? 다리, <laughs> 다리가 생각났어요. 다리 아래로 이렇게 건너가는, 건너오네요, 지금은. <laughs> 이렇게. 그래서 오늘 내용은 어렵지가 않아요. 전치사 중에서 우리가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 중에서 over하고 under를 알아봤는데 over하고 under는 반대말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over는 뭔가 그 어떤 기준이 되는 것보다 위에 있는 거, 그리고 또 하나의 뜻을 가지고 있다면 뭔가 한쪽 면에서 다른 쪽 뭐 면으로 건너가는 거, 어, 그런 뜻을 가지고 있다는 거. 그리고 over의 반대말이 under. 그래서 under는 기준이 되는 것보다 아래에 있는 거, 어, 이렇게까지 기억하시면 어, 오늘 내용을 완벽히 파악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짧죠? 그래서 어, 이렇게 보고 다음 시간에 다른 전치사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짧지만 역시 수고 많으셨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